다 지웠죠? 지금 있나요? 없나요? 이거 하나도 없죠? 그 다음 어떻게 하죠? 이 위쪽에다가 뭘 쓴다? 여러분이 도입부를 좀 바꿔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라던가 여러분 이 단어 빼버리세요. 오늘 비가 많이 오는 날씨입니다. 요즘에는 날씨 앱이 있어서 우산을 매일 챙기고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뭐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글씨들의 이거 있죠. 요 표시라던가 증상 이런 것들 있죠. 얘네들 어떻게 해주죠? 여기 보시면은 얘네가 인용구라고 있습니다. 인용구. 인용구 보이시나요? 인용구 눌러서 중간중간에다가 인용구라는 걸 넣어서 어떻게 한다? 네, 좀 변경을 좀 해주는 겁니다. 글 로직을 자체를. 자, 얘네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 자, 이렇게 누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이렇게 좀 변경을 하는 겁니다. 자, 시술 및 관리 브리즈마 이런 거 나와 있죠? 얘를 클릭해줘서 자, 이걸로 해주는 이유도 또 있습니다. 이걸로 해주는 이유도 있고 이걸로 해주는 이유가 있어요. 얘는 조금 더 어떻게 하죠? 디자인이 글이 되고요. 모바일에서 좀 최적화된 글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실까요? 모바일에서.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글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서 어떻게 하죠? 네, 저희가 소스에 맞게끔 좀 변경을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제목 어떻게 하죠? 네, 오십견 부리즈망 치료 방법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가끔은 뭐 이런 이모티콘 넣거나 뭐 이런 거 넣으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한두 개 정도는 괜찮습니다. 한두 개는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죠? 네, 여러분들이 이 오른쪽에 있는 글감에서 이미지를 갖고 오는 방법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GPT에서 이미지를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위에 글에 맞는 한국인 간호사, 의사 분들을 사진으로, 실제 사진으로 16대 9 비율로 만들어줘. 자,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GPT-4 옴니는 이미지를 만듭니다. 제목 키워드 분석하는 거 써도 되나요? 제목 키워드는 키워드를 맨 쪽 앞쪽에 조금 넣어주면 좋겠죠? 네, 저 질문도 제가 좀 이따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한 장 만들어졌죠? 자, 여기에서 얘를 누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죠? 보시면은 이미지가 어떻게 나오죠? 이미지 어때요, 우리 대표님들? 봤을 때 이미지 되게 고화질 이미지로 나옵니다. 참고로. 근데 이 이미지는 뭐다? HTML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네이버 블로그라던가 업데이트 할 때는 얘를 뭘로 인식하냐면은 이미지 자체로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장이 나왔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이미지 한 장만 쓰면 돼요, 안 돼요? 대충 몇 장을 넣죠? 이미지를 대표님들 몇 장 넣을까요? 블로그 포스팅 한 다음에 이미지 넣을 때 한 10장 정도 넣지 않나요? 그쵸? 10장에서 12장 정도 넣죠. 그러면은 이게 50견이고 어깨라고 한다면 어깨라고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라이센스에서 유료를 지우십니다. 그럼 뭐가 나오죠? 네, 이런 어깨에 관련된 이미지가 나오죠. 자, 제가 포스팅 좀 빨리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밑에 있는 내용들은, 이거 임시문 피울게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출처 이미지는 어떻게 된다? 지울까요? 그대로 둘까요? 대표님들. 지울까요? 그대로 둘까요? 제가 지금 지우고 있죠? 지워도 된다 1번이고요. 안 된다 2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거의 다 여기에 있는 이미지들은 무료 이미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죠? 포스팅 나와 있는 내용에서 이 중간에다가 컨트롤 V, 컨트롤 X 해서 뭐 워드처럼 이제 하는 겁니다. 컨트롤 X, 컨트롤 V, 컨트롤 X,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해서 글단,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글자 수가 이렇게 딱 있으면 여기다가 바로 넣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죠? 글이 어느 정도 한 6줄, 7줄 있는 거에다 어떻게 하죠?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야 한 포맷을. 그리고 결론이라는 단어도 좀 빼주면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포스팅을 이제 해가지고요. 뭘로 만들죠? 네, 포스팅 발행까지 저희가 완료를 하는 겁니다. 자, 발행해서 제가 글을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자, 보내드릴게요. 자, 이 포스팅을 하는데 지금 시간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걸렸을까요, 대표님들? 글 하나 쓰는데. 얼마큼 걸렸죠? 대표님들? 시간 얼마큼 걸렸죠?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겁니다. 좀 더 자세히 하면은 20분이 걸립니다. 근데 이 글을 하나 썼을 때 우리가 벌 수 있는 수익이 얼마일까요? 이 글을 하나 썼을 때 벌 수 있는 수익. 글 하나 썼을 때 얼마 정도 수익이 나올까요? 크몽에서 이 글을 하나 쓰는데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나옵니다, 대표님들. 근데 이 글을 만약에 1시간에 4개를 쓴다고 하면 얼마죠? 2만 원 치면 대충 우리가 싸게 할게요. 2만 원 곱하기 4 하면 얼마죠? 얼마냐고요, 대표님들. 2만 원 곱하기 4 하면 8만 원이죠. 1시간에 8만 원짜리 일이 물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내가 의뢰가 들어오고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장점인 겁니다. 솔직히 우리 대표님들 중에서 집에서 일하고 싶어 하시는 분 혹시 많이 계시지 않나요? 난 집에서 일하고 싶다가 1번이고요. 회사 계속 나가서 야근하고 부장님 말 못 듣고 제안서 만들고 기획서 만들고 뽕 빼가면서 회사 계속 평생 다니고 싶다. 이 회사를 위해서 나는 뼈를 묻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예, 예. 4번 누르세요. 4번. 없죠? 네, 왜 없을까요, 대표님들? 요즘에 그런 시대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100세 시대죠, 대표님들. 그쵸? 여기 40대 이상 손 들어보세요, 손. 40대 이상 4, 30대 3, 50대 5 한번 적어보세요. 대표님 잘 생각해보세요. 40대가 됐는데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퇴사하고 할 일이 없어요. 근데 회사는 여러분들 책임을 져준다, 안 져준다? 책임을 안 져주죠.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해야 됩니다. 뭘 준비해야 되죠? 이런 아이템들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아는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는 아니죠. <laughs> 그분인데, 자, 이분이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제가 물어본 의도 자체가 여자분이 아니라는 건데, 재밌는 거는 이 친구가 거래 건수가 지금 몇 건이죠? 거래 건수가 몇 건이에요? 206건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딱 놓고 말씀드릴게요. 이분이 하고 있는 서비스가 하나가 아니라 저 대행 분야로만 한 300, 400 정도 벌고 있고요. 지금 두 번째로 알려드린 아이템보다 블로그 원고 대행입니다. 리뷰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표님들. 5만 원 미만이라서 여러분들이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왜? 글 한 개당 금액을 볼게요. 금액. 얼마예요? 500자 원고. 1500자 원고 얼마예요, 대표님들? 1500자 원고. 1500자 원고 얼마예요? 적어주세요, 채팅창에. 아, 한혜진님, 네. 13,000원이죠. 크몽에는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수수료가 몇 프로다? 수수료 몇 프로? 20%. 네. 20%인데, 잘 생각해보세요. 수수료 많아요, 적어요, 대표님들? 수수료 많아요, 적어요? 많죠? 쿠팡 수수료 몇 프로예요, 쿠팡? 쿠팡 수수료 몇 프로예요, 대표님들? 30%? <laughs> 매출이 올라가면요, 45%까지 뜯깁니다. 45%, 50% 뜯겨요. 매출이 더 많이 올라가면. 근데 쿠팡은 뭐까지 해야 돼요? 물건값도 계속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 글을 쓰는데 여러분들 물건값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간다 1번, 안 들어간다 2번 빨리 누르세요, 대표님들. 심각해요. 안 들어가잖아요. 우리 타이핑만 하면 되잖아. 아, 이거 들어간다. 챗GPT. 챗GPT 들어간다. 챗GPT. 챗GPT 돈 들어가죠. 챗GPT 이거 유료 쓰는데 얼마예요? 이거 유료. 이거 챗GPT 유료 쓰는데 얼마다? 검색해보세요. 챗GPT. 챗GPT 얼마죠? 유료로 쓰는데 한 3만 원 하잖아요. 아, 2, 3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거 한 달 동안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GPT 쓰는데 요금이 얼마예요? 22달러, 그러니까 한 2만 얼마 정도밖에 안 하네. 2만 얼마 정도 해서 이거 10개 정도 맡으면 돈 뽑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에다가 블로그 대행까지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돈 돼요, 안 돼요? 그쵸? 여러분들 제대로 아셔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하셔야 되겠어요? 이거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대표님들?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럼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거 전문가만 할 수 있어요, 못해요? 전문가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대표님들. 블로그를 갖다가 내 블로그로 돈 버는 시간이 끝났어요, 대표님들. 거의 끝났다고, 그러니까 완전히 끝난 거 아니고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자, 저희가 인플루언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인플루언서 영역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이 안에 자체가 이제 인플루언서, 네이버 인플루언서 해갖고서 뷰티, 푸드, 뭐 이거 IT, 재테크, 자동차, 리빙, 육아, 건강, 생활 종류는 많은데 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대표님들? 인플루언서 중에서도 노출이 잘 된 인플루언서가 있고 노출이 안 된 인플루언서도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수강생이 맛집 인플루언서예요. 근데 노출이 잘 안 돼요. 근데 인플루언서입니다. 근데 음식만 먹어야 돼요. 근데 IT 기기만 사야 돼요, 얘는. 근데 얘는 넷플릭스만 봐야 돼요. 근데 그게 돈이 돼요, 안 돼요? 돈이 안 되죠. 체험단 돈 돼요, 안 돼요? 가끔 체험단 저희도 많이 가거든요. 이제는 많이 이제 홍대에서 이제 사무실에 많이 가는데 체험단은 돈보다는 우리가 먹는 이득이고 기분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은 자동차 이거 리뷰어 쓴다고 해서 자동차 줘요, 안 줘요? 자동차 줘요, 안 줘요, 대표님들? 자동차 인플루언서야. 요번 달에 광고해줄 테니까 람보르기니 5대 달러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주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인플루언서 되는 과정이 빡세고 힘든데, 아, 시승권? 네, 그냥 렉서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할 수는 있는데, 시승권 그냥 해도 다 탈 수 있어요, 대표님들. 근데 이 인플루언서 되는 과정이 쉬워요, 어려워요? 인플루언서 좀 빨리 되는 테크 알려드릴까요? 제가 인플루언서 빨리 되는 테크? 어? 책 하시면 돼. 책 튜버 하시면 돼. 책 튜버랑 책으로 그거 다 쓰시면 인플루언서 금방 돼요. 책. 그러니까 책 리뷰 있죠. 책 리뷰. 한 200개, 300개 그게 제일 빨리 돼요, 지금. 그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해서 책 인플루언서 나와 있죠. 여기 본 분들. 책. 블로그 들어가면 이렇게 책 쓰는 사람도 있잖아요. 뭐 영향력이라던가 뭐 이런 거, 부의 마인드 뭐 이런 거 있죠. 인플루언서 타고 이렇게 나온 것도 있죠. 이 책을 갖다가 쓰는 게 가장 인플루언서가 지금 속도가 좀 빠릅니다. IT보다 훨씬 더 빨라요. 근데 이 되는 과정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 굶어 죽는다니까요. 그리고 뭐죠? 어떤 체험단 글이라던가 이런 거 쓰거나 했을 때 어떻죠? 저품질 위험이 많습니다. 네이버는 이제 외부 링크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이 가끔 보다 보면은 밑에다 카톡 오픈방 링크 같은 거 거는 경우 있죠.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많이 걸면 많이 걸수록 네이버가 어떻게 된다? 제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 돈 버는 거 먼저 하셔야 돼요. 블로그는. 내가 글을 갖다가 써주는 걸 갖다가 배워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글 쓰는 게 어려워요. 쉽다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그 챗GPT가 있어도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글 하나 쓰는데 제가 조건을 바꿔볼게요. 병원 글 쓸 겁니다. 성형외과 글. 근데 이 글 하나 쓸 때마다 제가 5만 원씩 드릴 겁니다. 하실 분들만 5번 누르세요. 5번. 글 하나 쓰는데 5만 원 드릴 겁니다. 하실 분들만 5번 누르세요. 그럼 반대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한 달에 30개 쓰면은 5만 원씩 매일 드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5만 원씩 매일 드릴 겁니다. 그럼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대표님들? 할 거죠? 할 분도 5번 누르시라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블로그로 해서 돈을 못 벌기 때문에 못하고 블로그를 갖다가 하다가 중지하는 이유가 뭐죠? 돈이 안 되니까 못하는 겁니다. 제 주위에도 인플루언서 분들이 맛집 하시는 분 많아요. 멋있긴 한데 돈을 버는 속도가 어떻다? 그러니까 쌓여서 위로 막 올라가는 거는 돼요. 근데 그 쌓여서 올라가는 기간 동안 포기를 거의 90% 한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뭘 알려드릴 거다? 이거 블로그 글 쓰는 거랑 GPT로 뭘 한다? GPT로 여러분들이 노출할 수 있는 글이라던가 키워드를 저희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왜 알고 싶을까요? 왜 알려드려야 될까요? 이래야지 여러분들이 오래 가고 저도 그래야지 보람이 생기고 저도 수익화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하면 자랑 안 할까요? 그러면 저는 자연스럽게 순환고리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상위 노출을 갖다가 만드는데 글자 수는 여러분들이 아까 크몽에서 본 대로 몇 글자 정도 쓰면 좋냐면요. 1500자입니다. 몇 글자라고요, 대표님들? 채팅창에 한번 적어볼까요? 몇 글자 쓰라고요? 몇 글자? 1500자를 쓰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본으로 보셔야 됩니다. 근데 내가 이 1500자를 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1500자를 쓰기 위해서 어떤 노력? 두 가지입니다. 글의 예시, GPT의 명령, 이 두 가지만 제대로만 넣으면 뭐가 된다? 얘네들을 조금 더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많이 쓸 수가 있다고요. 얼마큼 많이? 한 시간에 얘네들이 질문할 수 있는 게 한 40개 정도 됩니다. 40개, GPT가 아마 40개 정도 될 거예요. 40개를 갖다가 질문해서 뭐만 한다? 글만 써도, 맥락만 바꿔도 조금 더 빠르게 15분 안에, 30분 안에 내가 이슈를 생각해서 바꾸면 어떻게 된다? 이 글이 뭐가 된다? 돈이 되는 겁니다. 근데 나는 들어간 원가가 있어요? 없어요? GPT-4 옴니 3만 원, 2만 원 쓰는 게 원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 가실까요? 그럼 또 물어봅니다. 아, 전문가들 많잖아요, 대표님들. 어우, 쩔어. 전문가 개수 볼까요? 우와, 1000명 넘네. 쩔어, 대박. 1025명 있네. 어떻게 하지, 이거, 오빠? 오빠, 1250명인데 내가 들어가면 돈 벌 수 있어. Blue Revolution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자, 우리가 1250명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1250명을 바라보면 여러분들 죽어나요. 아무것도 못해. 나가지도 못해. 지금 비 오는데 나가면 비 맞다 번개 맞을 수도 있잖아요. 비 맞으면은 양발 젖잖아요. 그쵸? 여러분 인스타도 해야 되고 카톡도 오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잘 생각해 볼게요. 1250명에는 뭐가 포함이 됐을까요? 뭐가 포함됐을까요? 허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8대2 법칙 아시죠? 대표님 8대2 법칙. 그러니까 가장 많이 느끼는 게 8대2 법칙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 다 할까요? 안 할까요? 다 한다 안 한다? 다 한다가 1번이고요. 다 열심히 한다가 1번이고 다 열심히 안 한다 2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열심히 안 합니다. 오늘 강의 듣고서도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저희는 좀 많아요. 저희는 좀 많습니다. 왜? 제가 갈구니까. 그리고 제가 어제 또 새벽 1시까지 원격을 해드리니까. 자, 블로그 대행이라는 거를 검색했을 때 모바일이 몇 명이죠? 모바일 몇 명이죠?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대표님께 채팅창에. 몇 명이죠? 이건 제가 통계낸 게 아닙니다. 네이버에서 통계낸 겁니다. PC 그냥 모바일 두 개 검색했을 때 한 2,000 정도 나오죠. 2,000명이 다 블로그 대행을 맡길 사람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여기도 허수가 존재한다 안 한다? 여기 더 많이 존재합니다. 한 몇 프로 정도가 허수일까요, 대표님들? 몇 프로 정도 허수가 있을까요? 이 안에는. 이 숫자 안에는 몇 프로 정도의 허수가 있을까요, 대표님들? 이 안에는 허수가. 70%? 아니, 너무했다. 최영경님 나가세요. 나가시라고 됐어요. 아니요, 아니, 들으시면 안 돼. 이분은 안 돼. 네이버 첩자야, 저분. 나가세요. 김동완 대표님 80%? 아니, 너무 많잖아. 아, 진짜. 동완 대표님 나가세요. 죄송합니다. 저 얼굴 보지 마세요. 네이버 첩자인 것 같아요, 저분. 50%요? 아닙니다. 그냥 한 40% 정도 준다고 보시면 돼요. 40% 정도. 몇 프로? 40%. 그냥 40%가 아니고 50% 할게요. 50%면은 나를 찾는, 블로그 관리대행 찾는 실제 인원은 몇 프로다? 몇 명이다? 2000 나누면 얼마예요? 그냥 1000 정도 되잖아요. 1000명이 뭘 찾는다? 블로그 대행 사업을 찾는 겁니다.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크몽 갔을 때 몇 명이었죠? 몇 명이었어요? 크몽 갔을 때 1000명이죠. 조회수가 뭐죠? 조회수가 소비자입니다. 소비자. 조회수는 뭐다, 대표님들? 오늘 큰 거 배웠어요. 조회수는 뭐다? 소비자입니다. 소비자. 그쵸? 그리고 판매자가 몇 명이에요? 우리 판매자가. 예. 몇 대 몇이에요? 비율이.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대표님들? 1대1이잖아. 요. 그쵸? 근데 여기서 다 안 하잖아요. 그쵸? 그럼 1대1이 아니라 1대 0.5입니다. 그냥. 2대1이 2대1. 그러니까 소비자가 더 많다고요. 이 시장이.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떻게 된다? 상위 노출이 됩니다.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린 분이 뭐였냐면은 자, 이 블로그 이제 상위 노출 전략인데요. 재능마켓 크몽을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크몽에서는 뭐가 있으면은 처음에 상품을 만들면은 뭐가 있다? 버프가 있습니다. 버프. 무슨 버프? 얘를 밀어줘요. 자, 스마트스토어에서도 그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표님들? 후기가 5만 개가 있는 사람이 있고 후기가 100개 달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노출이 돼야 돼요? 5만 개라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고요. 스마트스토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자, 저희가 딸기청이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쇼핑에 들어가면은 이게 나오죠. 스마트스토어가. 자, 경쟁률이 좀 있겠죠? 자, 이 사람 지금 이제 광고만 뺄게요. 1, 2는 광고니까 이 사람 지금 후기가 몇 개예요? 후기가 몇 개냐고 대표님들. 몇 개예요? 8,347개죠. 얘 몇 개예요, 후기? 얘 후기 몇 개예요? 13,000개죠. 얘 후기 몇 개예요? 2,000개죠. 얘 후기 몇 개예요? 3,000개죠. 자, 물론 이게 SEO에 따라서 요즘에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인 맥락이 뭐냐면은 신규 판매자를 네이버에서는 어떻게 한다? 업로드 시켜줍니다. 근데 네이버가 아니잖아요, 대표님. 맞아요. 근데 뭐를 기반으로 만들죠? 대부분 다. 네이버는 이제 구글 기반으로 만들고요. 크몽도 구글 기반을 만들고요. 크몽도 네이버 기반으로 만듭니다. 그 얘기 무슨 얘기죠? 얘가 매출이 나와야지 오랫동안 붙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버프가 있기 때문에 뭐다? 거기다가 또 우리가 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광고 기능이 있기 때문에 광고까지 노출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잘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크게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왜? 저희는 어떻죠? 강사들은 이걸 다 알려줍니다. 어떻게 알려주죠? 바로바로 알려줘요. 실시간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려움 없이 이걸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대표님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좀 빨리 갔습니다. 제가 뒤에 저희 강사님이 한 분이 좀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네, 그분 것만 얘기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있을까요? 좀 빨리 했는데 빠른 만큼 제가 좀 알차게 좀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우리 대표님들. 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아, 너무 빨리 얘기해서 질문이 없다. 너무 설명을 잘해서 질문이 없다. 혹시 있으실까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복사 안 되는 것 다시 하게 알려주세요. 아, 복사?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시면은 얘네들이 글이 이렇게 복사가 되는 애들도 있고 또 복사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꼭 이럴 때마다 복사가 다 돼요, 또. 아이고, 참.
자, <laughs> 웬만하면 인플루언서들이 이 복사기를 막아놓는데 이 친구들은 참 쿨하네요. 네, 쿨한 플러서. 아, 예, 지금 한 6개 있는데 6개가 다 복사가 되네요. <laughs> 아, 진짜. 그냥 대표님, 제가 그냥 복사가 안 된다는 거에 가정을 할게요. 이제 여기에서 복사가 안 될 때는 F12 버튼 누릅니다. 12 버튼 누르다 이 톱니바퀴 모양 보이세요? 톱니바퀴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톱니바퀴 다시 누르시고서 밑으로 드래그를 쭉 내리면은 이거 있어요. 디버거라고. 얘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사진이랑 이미지까지 다 긁어집니다. 이해가실까요? 그리고 크롬에서는 제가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서 뭐 하라고 했죠? 네, 드래그 프리를 쓰라고 말씀드렸죠? 크롬 웹스토어에서 드래그 프리. 크롬 웹스토어에서 드래그 프리. 얘가 주소가 좀 바뀌었나 보네요. 지금 두 개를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오른쪽 마우스 이렇게 검색하겠습니다. 자, 그럼 드래그 프리라고 있죠? 이 링크는 제가 우리 대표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설아 대표님, GPT를 이용해서 블로그 관리가 제일 좋은 분야는 있을까요? 제가 그것 때문에 좀 잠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동현 대표님 기다리고 계신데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요번에 와디즈 펀딩이라는 걸 합니다. 우리 혹시 와디즈 펀딩 혹시 알림 신청하신 분 계실까요? 와디즈 펀딩 제 거. 네. 저요? 아유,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아, 두 분? 세 분? 좀 와디즈 펀딩 하는데 홍보 좀 해주세요. 우리 대표님들. 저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책 열심히 써서 대표님들 좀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저도 행복해지려고. 네. 그래서 있는데 거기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부동산, 그리고 법률, 그리고 학원 블로그 글 쓰는 거, 그 다음에 병원편, 이거 누락 이미지까지 막노까지 저희가 넣었고요. 금지 키워드까지도 저희가 다 하는 걸 만들었습니다. 맛집 포스팅, 그리고 블로그 초보를 위해서 하는 블로그 포스팅이랑 크몽, 이거는 좀 길어요. 169페이지 정도 됩니다. 네, 예시까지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포장이사, 그리고 IT편, 그리고 요번에 네이버 로직이 조금 바뀌었죠? 네, 블랙 키워드까지 해서 저희가 한 14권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대표님께서 질문하실 내용들이 모두 다 문서화돼 있고 이제 뭐까지 나왔죠? 네, 그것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뭐까지 나와 있냐면은 영상까지 저희가 다 만들어 놨고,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죠? 저희 코칭들이 다 강사분들이 뭘 알려준다? 네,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연락해서 알려주거나 오프라인 사무실을 오프라인에서 알려주고요. 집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멀리서 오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1대